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술 먹고 아무것도 없다고 그랬는데 바깥에 바다가 보이네요. 날씨 좋네요. 매번 올 때마다 가는 스테이크 집에 가겠습니다. 와, 10시 반에 오픈이라서 10시 반에 왔는데 이미 웨이팅이 어마어마하네요.
이게 뭐 먹을 건지 정해는 놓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네, 다행히 바로 들어왔습니다. 보시다시피 10시 반에 오면은 꽉 차진 않아요, 다행히. 짠. 쇼.
당황스럽네.
소금 후추, A1 소스랑 플리퍼 스테이크 소스입니다. 맛있겠다. 슝, 잘 먹겠습니다. 그래, 뭐. 짜잔. 후추 뿌리면 더 맛이지요. 끝. 야, 모양이 조금 바뀐 것 같아. 고기 모양이. 커팅 모양이 바뀌었네, 당신 것도. 길어졌잖아. 토스트 하나, 라이스 하나. 여러분, 토스트가 훨씬 맛있는 거 아시죠? 당신 레어야?
이게 왜 하는 거야?
조명이 어두워서 그렇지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저는 이 소스를 더 좋아해서 얘를 붓고. 맛있겠다.
얘가 진짜 맛있어.
에? 진짜 맛있어요. 맛있겠다.
전반적으로 구성이 좀 변했어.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됐네.
아, 맛있겠다. 와, 대박. 와, 100점. 잘 먹었습니다.
미션이
크리스마스 파이 샀습니다. 300엔인데 5개나 들었어. 이제 맛만 있으면 되겠네. <laughs> 그치? 둘이서 9,400엔. 잘 먹었습니다. 먹고 나오니까 웨이팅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 그냥 오실 거면은 아침 일찍 오세요.
아점으로 오픈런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니면 기본 1시간 이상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안쪽에도 사람이 지금 저 상황에서 안쪽에 있는 팀까지 한 15팀, 6팀 되는 것 같거든?
한 시간은 기다려야 그니까. 바다 예쁘다. <laughs> 좋아. 부세나에 왔는데 쉬는 날이 생겼나 봐요. 그래서 나 오늘 글라스보트 못한대. 아니 근데 어떻게 토요일에 쉬냐? 말도 안 돼. 야방이네. 아쉽다. 바다는 진짜 예쁘네요. 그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아까 비 오더니 변화무쌍한 오키나와입니다. 아, 진짜 맑다. 시간도 남았으니까 가다가 차 세웠습니다. 바다 보려고.
이쪽으로 가볼래? 아니면 그냥 내려가 볼래?
아무데나. 오늘 바닷물이 엄청 새까맣네? 요 앞이? 왜지?
여기 지금 그냥 이런.
아유, 저녁이면은 먹는데. 오키나와 소바가 있어. 오뎅. 편의점 최고입니다. 오손짱. 네, 만져 먹었습니다. 아, 이 노래 좋아. 신랑 화장실 간 동안 오미야게 한번 구경하고 있을게요. 자석 하나 사가야겠어요. 냉장고에 붙여야지. 포장마저 너무 사랑스럽다. 2층은 식당? 식당이 많아요. 한국어도 있네. 좋네. 200엔 내고 2명 들어가겠습니다. 일정도 깨졌으니까 산책하러 갑시다. 좋네. 바람도 강하고 치마 다 뒤집어지고 <laughs> 아주 좋아요. 저번에 왔을 때 비 오지 않았었나? 그래서 오늘처럼 맑은 날도 걸어보면 좋잖아. 좋네. 네. すいません.
와, 파도. 이거 보니까 뭐 뽕따 이런 거 먹고 싶다, 색깔이.
땡
그래.
너무 아프다.
멋지다.
음악이다.
이 노래 너무 좋아. 담길진 모르겠지만. 이 노래요. 갑니다. 잘 보고 갑니다. 소프트 크림 사 먹으러 왔습니다. 파라유이에. 그 외에도 뭐 그게 있는 것 같은데요. 배가 안 고프니까 아이스크림만. 소프트 크림 하나 주문했어요. 아, 그래?
그래서.
죄송하네, 괜히. 동굴에 왔습니다. 티켓 사러 갈게요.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신비의 종유동굴. 출발. 파파야 나무라는데 나무가 너무 귀여워요, 그죠? 심지어 얘는 열렸음. <laughs> 겁나 귀여워. 네. Entrance가 굉장히 entrance 같이 안 생겼어.
그렇네. 재밌네.
무슨, 나 인디아나 존스 된 것 같아, 지금.
그런데?
좋아. 잠깐만. 오, 좋아, 좋아. 지금 이 안에 물 흐르는 것도 좋아. 동굴에서 흐르는 물인가 봐요. 약간 석회질인가?
물이 깨끗해, 엄청.
근데 뿌예, 약간.
그냥.
여기 이끼 같은 게 자라요.
와, 여기 종이석 같은 거다, 사장님. 완전히.
신기하다. 이런, 가까이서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
막 이런 느낌이 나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 오세요. <laughs> 전 좋아합니다.
야, 이쁘다.
아, 물 떨어져.
되게 예뻐, 여기.
뭐가? 약간 산호초 같다.
이끼야 다. 겉에 매달 있는 게.
그러네. 좋아?
포켓몬 동굴에 타워 온 것 같은 느낌이야.
아, 얘는 이게, 이거 과학 시간에 배웠는데, 석주? 이렇게 내려오고 밑에서 자라고 해서 이렇게 기둥되는 거, 이거.
종유석, 석순.
신비롭네. 카메라에 담길까? 물고기가?
떼봐.
잘, 보인다, 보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그치.
나 담긴다. 잘 담긴다. 현재 안쪽의 기온은 19.5도입니다. 마포도 있어요, 마포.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와, 멋지다.
식물이 있어서
좀 보세요. 너무 아름답죠?
사실은 이렇게 보는 게 더 멋질 것 같아요. 세로로, 그죠? 진짜 멋있어요. 와, 진짜 멋지다. 와, 진짜 멋있다. 이거는 하얀 커튼, 이쪽은 빨간 커튼. 멋있죠? 빨간색이 참 희귀한 색인가 봐.
지금도 계속 자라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물 맺힌 거 보면 계속 자라나고.
그렇지, 계속 물 떨어지면서. 어마어마하게 우리도 막고 있잖아, 지금. <laughs> 하얗게 껴있어.
우와, 이쁘다.
연어 같지 않아?
응, 이쁘다, 이쁘다.
<laughs>
파도 같은 느낌.
진짜 신기하다.
파도가 이렇게 치는 느낌?
신기하다. 이런 걸 이렇게 가까이서 뭐가 진짜 멋지다.
여기가,
진짜 반짝반짝해. 영상에 담기나? 이렇게 하면 담기나? 한번 흔들어 볼까?
우와, 똑같다.
반짝거려. 보이세요? 반짝반짝반짝?
메아리인데
조명이 너무 예쁘네. 와, 예뻐. 와.
동굴 속의 작은 동굴.
이거. 약간 성 같아.
걸리는 느낌인데?
이건 약간 억지스러운 게 있긴 한데, 그래도 하트 모양이야.
하트 모양, 찐거지 하트 모양이긴 한데, 하트 하트야.
하트는 하트네.
응.